잠시만요.
아, 고려대 한체대 검인하겠습니다. 본부서 옆으로 모여주세요. 고려대 한체대 검인하겠습니다. 본부서 옆으로 모여주세요.
오라고 해야 돼.
야, 팔찌 받아!
야, 수영아 먼저, 수영아 먼저.
팔찌. 수영아.
야, 와, 다 와, 다 와.
네. 해봐야
수영아, 이거
아, 네. 먹으면 아, 100% 떼야죠.
이거 원래 쓴다고 치지 않나요?
예! 좋습니다.
아, 그러네. 아니, 아버지 말씀.
정아야, 아예 이렇게.
아, 예. 아침 일로.
받은 사람 나가자.
예!
양구 오면 10년 젊어진다는데 10년은 채워야지.
80년 젊어졌네.
7번 승선이.
33번. 지수형.
아, 형, 저 왔어요. 형, 저 갔어요. 아, 저 진짜 갔어요.
계획이.
아, 근데 저 진짜.
야,
7번.
네.
의료 준비 좀 하세요. 의료진.
네.
뭐 그래, 뭐 봐. 왜?
아니야. 맞는데? 아니야, 어제 그 골반 아파.
경기에 집중하시라고. 20번이요? 상현이 안 돼. 작년에 SFA한테 존나 긴장해가지고
나쁘지 않지 않나요, 그때?
개고생했잖아. 존나 잘해가지고 이게.
정우야 아까 인하대 파울 기억해서 생각했어. 슈팅.
저희 혹시 어제 축구하다 다쳐가지고
네,
네, 다 썼는데. 아, 혹시 그 주장 한 장 남는 거
네.
저 고려대 아마추어 축구.
장기!
다선아, 올릴 거야. 우주야, 라인 올릴 거야. 라인 올릴 거라고. 서야, 전달해줘. 야, 야, 김다솜 중앙 가지 말고.
지금 혹시
5분 됐어요. 5분.
후반 5분 지났어.
네, 그래서 아직 어긋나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네, 안 갔어요. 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아, 자고 일어났더니 심해져가지고.
이거 15분에 끝난다는 거죠?
아니, 그냥 제가
야, 올리라고 라인. 야, 올리라고.
야, 내려가! 야, 여기 없어, 여기 민재야!
끝난 거 아니야? 이따가 안 어차피.
소영이 라인 소영아. 버려 버려. 발 쳐놓고 왜 이것도 발이 아니야?
이렇게 돌면 이건 못 돼요 그럼.
턱 소리가 여기까지 들렸구만.
야, 신경 쓰지 말고 해 그냥.
그냥 드로인.
다솜아.
그냥 스로인.
괜찮아, 괜찮아, 올려, 올려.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이렇게.
위로 올라오세요.
난 갔는데 그냥 가지.
저한테 주시면 이게 팔찌랑 동전을 걸어주세요. 네, 이거 밑에
야, 옥주야. 라인 올리라 그래.
코치님 저 어디로 가면? 코치님 저 어디로 가면 돼요?
다은아, 때려놔, 때려놔.
여자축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됐다, 맞다.
저희 교체는
그래요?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자, 대기팀은 잔디에서 나와주세요.
터치돼서 나갔어요. 발 맞고 나갔어요. 발 맞는 소리가 들리는데 왜 그래?
교체 카드 좀.
터치됐어요.
밑에 드리세요. 밑에 드리세요. 아.
야, 예은이, 예영이, 예은이, 민희도.
올라오세요. 올라오셔서 팔찌랑
여기 옆으로 나와주세요.
한 명씩 이렇게 보여주세요. 그래, 그냥 진짜로 나 이거 끝나고 소주 원샷 딱.
이거 밑에 대기실 가져다 드리면 돼요.
지혜, 유진이.
몇 분 나와요? 이거 네, 아니 번호.
4명이요. 12번이요.
지혜 언니.
1번하고 1번하고 8번.
여기로 들어왔어요.
골키퍼! 골키퍼! 나오면 한 명씩, 아니 한 명씩 한 명씩 안 봐요. 48번. 자, 들어가세요.
예.
완전히 나이롱이네.
양말 혼자만 달라.
고려대 한체대 출전 대기하겠습니다. 선발 선수 및 후보 선수 두 분 본부석 옆으로 모여주세요. 잔디로 올라오지 말아주세요. 잔디 피해서 와주세요.
예은아, 예은아.
저희 한 명 남았죠?
저희가 페어플레이 기준으로
나 어디서 계속.
10개, 10개, 10개.
저희 혹시 어웨이가 있는 거죠?
이 무대는
저기 어웨이.
난 이것 때문에.
아니.
페어플레이 여기.
우리 그러거든?
저희 유니폼 이렇게 입고 가면 돼요? 페어플레이. 네, 상관없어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오리지널 그거네.
페어플레이 하시고 나오시면 상관없어요.
어제는 고대 체인지 좀 하러 왔던데. 그러면 저 신유진은? 신유진이하고 그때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 아닌가? 신유진이. 곡성 갔을 때
아, 거기는
근데 저거는 왜 안 오냐? 저거는 국제기관에서 못 온다 그러더라고.
이새끼.
네.
명단 받았어?
아직이요.
언제? 아까 뭐 왜 안?
아, 했나 본데?
항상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저희가.
이것만.
야, 진짜 휘슬 많이 했다.
거의 새내기네요.